안녕하세요. 오늘은 뇌성마비 대표적인 치료법 세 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뇌성마비는 뇌 손상으로 인해 운동기능, 자세, 언어 등 여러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는 질환인데요. 조기 치료와 꾸준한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첫 번째는 물리치료입니다. 비정상적 자세나 근긴장을 줄이고 관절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머리와 몸통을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균형 감각과 수의적인 움직임까지 향상시켜 스스로 자세를 조절할 수 있게 돕는 것이 목표예요. 두 번째는 작업치료입니다. 손을 사용하는 능력을 키우는 훈련으로 눈과 손의 협응력, 물체를 조작하는 능력, 적절한 자세 유지 등을 익히게 됩니다. 세 번째는 언어치료입니다. 뇌성마비 아동의 약 칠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언어장애를 겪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치료인데요. 호흡과 발성, 조음 기능 등을 훈련해 아이가 자신의 생각을 말로 표현할 수 있게 돕습니다. 이 세 가지 치료는 각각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함께 병행할 때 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더 다양한 치료법이 궁금하다면 한국뇌성마비복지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.